미국 샌프란시스코에 그 검문교 다리가 있는데요. 이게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 검문교가 세계적인 관광 명소가 된 유명한 다리인데요. 검문교가 이렇게 유명해지다가 보니까 이 검문교 건설과 관련된 그런 일화들이 많이 떠도는 것을 제가 봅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그 검문교 다리가 만들어지던 과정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. 이 용접공 세 사람이 이 쇠 기둥을 용접하고 있는데 한 어린아이가 와서 질문을 던집니다. 지금 뭐 하고 계세요? 그랬더니 그 첫 번째 용접공이 아주 퉁명스럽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. 보면 모르냐? 먹고 살기 위해 이 짓을, 이 짓을 하고 있지. 두 번째 용접공에게 이 아이가 같은 질문을 던졌더니 앞 사람보다는 목소리가 좀 부드러워졌지만 귀찮다는 듯이 내뱉는 말은 똑같았습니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보면 모르니? 쇳조각을 용접하는 중이잖아. 그런데 세 번째 용접공은 대답이 좀 달랐습니다. 이 아이의 질문을 받고는 이 용접공이 일하다가 말고 고개를 들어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. 나는 말이야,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를 만들고 있단다. 이게 뭐 이게 지어낸 얘기 같긴 한데요. 아, 은근히 마음에 감동이 있는 겁니다. 똑같은 일을 하지만 자기가 하는 일에 참 건강한 의미 부여가 있는 그런 인생이면 좋겠다.